Здорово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스크바에서 라이준입니다. 지금 새벽 네 시에 갑자기 눈을 떴는데 왜 눈이 떠졌는지 알 것 같아요. 지금 새벽 네 시거든요. 새벽 네 시 이십 분. 자, 바깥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새벽 네 시 이십 분인데 뭐 이 정도면 거의 여덟 시, 아홉 시 된 것 같아요. 예, 모스크바에도 뭐 거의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뜨거워, 씨. 어제 먹고 남은 롤 세트 반 정도 먹었는데 어제 먹다 토할 정도로 먹었거든요. 많이 먹었는데도 이 정도 남았습니다. 이거 두 배 양 되는 게 얼마였더라? 한 삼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어제 제가 집에 좀 늦게 들어와가지고 저녁을 늦게 먹었는데 거의 먹자마자 바로 잠들었거든요. 근데 이걸 지금 또 먹자니까 좀 죄책감이 들어가지고 운동을 살짝 해야겠다. 이 김밥같이 생긴 거에 안에 필라델피아 치즈가 들어갔고 그 외에는 저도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필라델피아 치즈에 이 느끼하게 생긴 크림만 잔뜩 얹어놨는데 굉장히 이게 맛있습니다. 느끼하고. 그리고 어제 먹던 와사비랑 생강도 남아있기 때문에 음, 음, 너무 느끼하고 맛있어. 이것도 보시면 크림치즈랑 안에 또 뭐가 들어갔는데 이게 덥긴 한데 그래도 고소한 맛이 엄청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생방송을 마치고 지금 테니스 하러 달려 달려 가고 있습니다. 빨리 가자. 낚시 방송인가? 뭐지? 응. 뭐지? 낚시 방송인가? 자, 여러분 지금 테니스를 열심히 치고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나고 어, 피곤하기 때문에 어, 야구 가기 전에 한 삼십 분 정도만 좀 잠을. 오징어 덮밥! 야구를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여덟 시 반에 경기인데 한 시간 전에 나와서 몸 푼다 그래갖고 저도 일단 가고 있습니다. 가봅시다.
네,
근데 저는 괜히 팀에 피해 끼치면 안 되니까 저는 사실 구경하러 났어요. 오늘 몸 풀 때 캐치볼이나 좀 하고.
나도 와줘. 사람 더 있어.
아니, 캐치, 캐치볼 한 십 분 하고 <laughs> 체력 방전되시면 어떡해요.
야, 하지마. 아, 너무 힘들어. 늙어봐, 너도 임마.
<laughs>
쌉싸! 화이팅! 여기다 걸어놓고.
오케이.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켄터키 후라이.
제 슬라이더가 있어서 투 스트라이크까지 몰리면 삼진 무지 나올 것 같은데.
와.
야! 이유가 있구나.
야!
와.
야 이거.
야 이거 지, 우리 안 되겠는데 이거? 붙박이들 야.
뭐 뭐 뭐.
Nice nice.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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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Nice nice nice. 자, 올려 올려 텐션 올려야 돼.
아 그렇지.
자, 가자 가자 가자.
Yes, 스컬 스컬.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후라이.
Nice nice.
Nice. 아 역시요.
아야.
그렇지 현민이 형 뛰어. Nice.
Nice nice. Nice nice.
아 희생.
앞서가고 있겠다.
아니 그러니까 앞서갈 수 있다고.
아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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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
이루 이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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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뭔 소리야.
Как это назвать? О, блин. Шут. 십삼 대 십일인데 십 분 남았습니다. 십 분.
맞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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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나가, 얼른 나가, 얼른 나가!
빨리 나가!
빨리 쳐야 돼, 빨리 쳐야 돼.
잘 보고.
Nice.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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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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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스톱 스톱 스톱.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사 분 사 분 남았어. 사 분 남았어.
Nice!
야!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 동점, 동점!
동점! 동점!
역전, 역전.
마무리 갑시다.
일 분.
치세요, 치세요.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역전, 역전, 역전. 와, 극적으로 이겼습니다. 극적으로 역전승.
четырнадцать тринадцать выиграл Сапсан.
Команде «Серебряный Сапсан» за отличную игру.
Команда за девять, спасибо за хорошую игру.
Спасиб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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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Спасибо.
Да, я почувствовал на себе.
오늘 위정욱 투수께서 고생한 거 수고했습니다.
아, 아니에요. 오늘 오늘
근데 그 와중에 경돈이가 불씨를 또 살려주고 집중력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다 가서 푹 쉬시고 그거 하고 끝내겠습니다.
쌉싼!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저 오늘 투수로 활약하셨는데 어, 기분이 어떠십니까? <laughs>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뭐, 인터, 인터뷰?
<laughs>
뭐 첫 승인 만큼 네.
구독, 좋아요 딱!